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네, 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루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네, 아침엔 기도, 저녁엔 성경, 코로나 시대를 주님과 동행하며 헤쳐가는 크리스찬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기쁘고 즐거웠던 일 다 주님 앞에 감사로 해드리고, 또 힘들고 어려웠던 일 있으시면 이 시간 하루를 마치면서 주님 앞으로 가져와서 묵상하시면 주님께서 그것을 결과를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사막의 강 만드신 것 보라.
<clears throat> 오늘 8장, 신명기 8장의 첫 시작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고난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합니다. 너희는 지난 40년간 광야에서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어떻게 너희를 인도해 주셨던가 더듬어 생각해 보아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고생시킨 것은 너희가 당신의 계명을 지킬 것인지 아닌지 시련을 주어 시험해 보려고 하신 것이다. 예, 고난의 의미가 시험이었다는 거죠. 불행하게도 1세대들은 그 시험에서 실패를 하죠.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고생시키시고 굶기시다가 너희가 일찍이 몰랐고 너희 손주들도 몰랐던 만나를 먹여주셨다. 이는 사람이 빵만으로는 살지 못하고 야훼의 입에서 떨어지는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을 너희에게 가르쳐 주시려는 것이었다. 왜 광야에서 굶주리다가 만나 먹는 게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가르침이 되는 거죠.
한번 여러분들 요건 묵상 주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흔히 만나를 성경 말씀에 비유를 하죠. 지난 40년 동안 너희 몸에 걸친 옷이 떨어진 일이 없었고 발이 부르튼 일도 없었다. 이건 사소해 보이지만 기적이죠. 이것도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는다. 요즘처럼 옷이 헤어지지 않는 옷도 40년 버티기 힘들죠. 근데 우리 한 어릴 때만 하더라도 옷이 정말 많이 금방금방 해졌죠. 그래서 이렇게 물려받은 옷도 귀했고, 그래서 물려받은 옷들 보면 군데군데 기운데 있고 막 그랬죠. 그래서 또 발이 부르튼 일이 없었다. 매일매일 걷다시피 했는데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 이것도 기적입니다. 다른 본문에는 신발도 닳지 않았다. 이렇게 신발이 해지지 않았다라고 돼 있어요. 40년 동안 신발이 해지지 않았다. 그것도 역시 사소해 보이지만 기적이죠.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는 사람이 자기 자식을 잘 되라고 고생시키듯이 그렇게 너희를 잘 되라고 고생시키신 것이니 이를 마음에 새겨두어라. 네. 그러니까 고생의 의미가 테스트, 또 하나는 훈련, 이렇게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난의 의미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물론 제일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징벌적 고난, 나의 죄나 내가 욕심으로 인해서 부른 고난이 많죠. 예. 그럴 때는 회개하고 돌이키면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 있겠죠. 훈련으로서의 고난, 그리고 시험으로서의 고난, 예. 그래서 그 성장을 위해서 그 고난의 세례를 필요한 거죠. 그다음에 시험으로서의 고난, 더 큰 사명을 받기 위해서 그들이 얼마나 견딜 수 있는가 해서 고난을 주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속적 고난, 예수님이나 그 2차 대전 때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뭐 성수대교 사건이나 뭐 삼풍백화점 사건들처럼 이런 각종 사고들, 그걸 통해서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거죠. 뭐 세월호라든가. 근데 회개하고 고치질 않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니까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자발적 고난, 거룩을 위해 우리가 뭐 금식을 한다든가 절제를 한다든가, 네, 이런 거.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시련을 겪고 있다 그러면 다 징벌적 고난으로만 우리 보는 경향이 늘 있는데, 그래서 고난의 시기, 고난이나 시련의 시기에는 묵상을 해야 됩니다. 기도해서 주님께 물어야 돼요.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한 번 물었다고 답 안 와요. 그 정도 수준은 저 모세나 뭐 엘리야 이 정도 수준 돼야 되는 거예요. 성경 인물들 중에도 뭐 몇 년 만에 대답 응답도 받고 그런 얘기 나오는데, 우리가 한 번 물었다고 답이 탁탁 올 거라고 기대하는 것 자체가 <laughs> 영적 교만입니다. 계속해서 기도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의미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때가 있어요. 자, 근데 그런 의미를 만들어내지 말고 조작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가 고난의 시기 또 시련의 시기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 의미를 묵상하는 것, 그게 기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고 하나님께로 다 나아오게 되면 그 자체도 이미 축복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축복의 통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대다수의 사람들은 고난을 두려워하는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고난의 의미, 고난에 대한 새로운 의미, 신앙적 의미를 우리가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믿음의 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잘 극복하면 고난이 축복으로 바뀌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이스라엘 백성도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는 광야를 통과해야 되잖아요. 그것이 인생의 법칙 아닙니까? 어떤 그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되죠. 거기에 헌신해야 되고 땀 흘리고 수고해야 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원칙인 것 같아요. 금수저들 이야기 하는데 금수저 부러워할 건 없어요. <laughs> 물론 뭐 내가 힘들게 살아왔던 세월을 돌아보면서 부모님이나 누가 주위에 조금만 좀 도와줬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위치에 있었을 텐데라는 그런 회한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 다 그 부질없는 <laughs> 이야기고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어 가시는데, 이 얘기 나왔으니까 선제적 역사하심이라는 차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왜 한국에 태어났을까? 미국에 태어날 수도 있고 뭐 아프리카에 태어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한국에 태어나게 해주시고 한국에도 하필 우리 부모님 자녀로, 나 같은 사람이 뭐 정주영 씨 아들로 태어났어. 정주영 씨 아들이 저랑 ROTC 동기 한네어반에서 지냈어요. 그럼 어디 무슨 그 회장하고 있다 그러던데. 그러니까 그놈이랑 같이 한 방에서 생활하면서 내가 저 자리에서 태어났으면 하는 생각 <laughs> 해봤던 적도 있었는데, 예. 하여튼 뭐 근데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지고는 낭비죠. 하나님께서 나를 한국인으로 특히 우리 부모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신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5학년 때인가 그 동네 그 안식일교 여름성경학교를 갔어. 갔더니 되게 재밌더라고. 과자 이런 것도 많이 주고. 그래서 저녁에 집에 들어가서 엄마 나 그 교회 나갈게 했더니 그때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너는 성공회 신자래. 신자래. 교회도 안 나가는데. 그래서 너는 성공회를 가야 된대. 근데 성공회는 한 3, 40분을 걸어가야 돼요. 근데 그 가는 중간에 교회가 여러 개가 있어. 천주교도 있고 성결교도 있고. 근데 거기에 다 우리 학교 애들이 다 있어요. 제가 교회에 가면 그놈들이 다 담에다가 고개를 이렇게 내밀고, 응? 너 어디 가냐고. 그래서 교회 간다 그러면 이리 들어오라고. 왜 거기까지 가냐고. 근데 그 교회들은 다 우리 학교에서 그 예쁜 여자들이 다 있어. 근데 성공회 교회는 아는 놈이 하나도 없고 내 또래들도 없고.
그래서 참 성공회까지 가면서 천주교 들어가고 싶고, 성결교 들어가고 싶고, 장로교 들어가고 싶고 하는 걸 참고 엄마가 너는 성공회를 가야 된다니까. <laughs> 그래서 결국 신부까지 됐잖아요. 그때는 참 아씨, 왜 우리 엄마 부모는 성공회를 나가가지고 천주교를 가든가 하지, 뭐 그런 원망 불평도 했었는데, 하여튼 그런 것이 선제적 역사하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미를 깨닫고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할 때 인생을 개척해 나갈 수가 있는 것이, 원망과 한탄 뭐 그걸로 하면 인생 낭비하게 되는 겁니다. 나를 그렇게 태어나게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정상 보통의 가정에 태어났기 때문에 보통의 부모님의 보살핌 받으면서 자랐는데, 또 뭐 저보다 훨씬 못한, 우리 때는 고아들도 많이 있었고, 저보다 훨씬 못한 환경에 태어난 친구들도 많죠. 물론 더 나은 환경에 태어난 친구들도 있고, 저보다 못한 환경에 태어났던 또 뭐 친구들 같은 경우도 뭐 저를 보고선 뭐 부러워하고 원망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또 그 나름대로의 삶이 있는 거죠. 그것을 본인의 그 뜻을 알고 그것을 개척해 나갔으면 또 전혀 또 나름대로의 또 성공한 인생, 또 하나님의 사명을 이룬 인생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나간 세월, 우린 거의 다 이제 지나간 세월이니까 원망 한탄하지 마시고 그 상황, 그 선제적으로 역사해 주신 하나님의 그 배치에서 나는 얼마나 그 뜻을 이루며 살았나를 돌아보시고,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아직 남은 사명이 저는 있을 거라고 봐요. 뭐 자녀를 기르는 문제도 있고, 뭐 손주를 기르는 문제도 있고, 또 남은 삶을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시고 또 나에게 부여하신 어떤 사명들, 그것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더 그동안은 우리가 이제 먹고 살고 자녀 기르고 뭐 하는 거, 그것도 소중한 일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이젠 우리가 거기서부터 어느 정도씩 이제 풀려나면서는 오히려 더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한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75세에 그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명이, 그 의미가 있어요, 우리에게도. 우리는 대부분 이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후반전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올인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하는 것. 이걸로 오늘 설교 끝내야 되겠네. <laughs> 뒤가 좀 남았는데.
내가 말해놓고 나서 멋있게 말한 것 같아. 예. 예. 또 이 재산은 내 손으로 뼈골이 빠지게, 이제 그 땅에 들어가서 이 재산은 내 손으로 뼈골이 빠지게 일해서 모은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엉뚱한 생각이 들거든 너희 하나님 야훼를 생각하여라. 하나님께서 너희 선조들에게 맹세하신 당신의 계약을 이행하셔서 오늘이처럼 재산을 모으도록 너희에게 힘을 주셨다는 것을 생각하여라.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야훼를 잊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 섬기고 예배한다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다짐해둔다. 너희는 반드시 망할 것이다. 야훼께서 너희 앞에서 멸하신 민족들과 똑같이 너희도 망할 것이다. 너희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정녕 이렇게 되리라. 예. 예. 물론 우리가 이룬 것들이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하나님이 거저 갖다 주신 건 없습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땀 흘리고 해서 얻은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 반, 우리 반. 그래서 하나님과 나의 협업, 협동작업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이룬 것은. 그런데 나보다 더 그 재능 있고 나보다 더 노력하고도 나보다 더 열심히 하고도 나만큼 못 이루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위에. 그렇게 노력하고 하는데도 사업 망한 사람 부지기수고요. 시험 떨어지는 사람 부지기수고요. 주위에 그런 사람 많죠. 그렇다면 내가 내 노력만으로 이룬 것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분명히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건 내 거다라고 하는 그런 자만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그럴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함께 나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공동체를 위해서 그런 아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너네들이 이건 내 거다라고 하는 그것을 엉뚱한 생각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네, 엉뚱한 생각이. 그 자식도 내 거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거. 그래서 내 거라서 내 맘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놈들 많잖아요. 안 믿는 사람 중에. 믿는 사람 중에도 그런 사람도 꽤 있어. 재산 그렇고 시간 그렇고 우리 인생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 자, 오늘 하루 여러분들 우리 그 인생의 후반전, 우리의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올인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네, 오늘 하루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편안한 휴식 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